좀 자게 해라. 엄마 불면증 걸려가지고 머리 아파 죽겠다. 이 개놈 새끼야.
미안해, 나 원래 걔.
알았어, 이 새끼야. 미안한 짓 하지 말고 오늘은 꼭 아홉 시 조금 넘어와. 안 그러면 엄마가 롯데리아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체포해가지고 오겠어. 아무 소리 하지 마. 뭔 얘기도 하지 마. 오늘은 하늘이 두 쪽에 세 쪽에 대충 나는 집에 들어와. 알았지?
아니 근데 그게
아니 근데는 없어. 아니 근데는 없어. 무조건 아무 말도 하지 마. 토 한 개도 나지 마. 무조건 와야 돼. 네가 인간 장진우 이일수 장문기 아들이라면 니는 그렇게 해야만 해.
나는 이,
안돼 안돼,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알았어만 하고 가. 알았어.
나는
알았어. 나는이 없어. 빨리 알았지. 이 개새끼 니 오늘만 아홉 시 반. 내가 오늘 아홉 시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롯데리아 앞에가 지킬 줄 알아.
아니 아니 알바가 아홉 시 반에 끝나.
아 그래 아홉 시 그러면 이십 분부터 가갖고 내가 지키고 앉아가지고 기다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 오랜만에 엄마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엄마 <laughs> 많이 발, 바뀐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난 뭐, 뭐, 뭐 알아볼 텐데.
어머! 어머!
뭐 알아볼 텐데.
엄마가 바뀌었어요.
새엄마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어.
전혀 없어요? 안 없어요?
오.
진짜 크다. 감자랑 어쩌다 한 번 또 먹는데. 이거 먹고 또 삼겹살도 있으니까 또 먹어. 아니 아니 뭐 반찬도 없고 뭐 이런 데 앉아가지고.
오. 짜자잔.
짜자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맞아.
우리 엄마 이런 거 진짜 잘해. 우리 엄마 원래 이렇게 순둥했다고? 아빠 이렇게 잘생기고?
나 여자 여자야. 나 여자 여자야.
진우, 진우, 진우가 어디 어디 그 진우 어디?
러블리 러블리.
이천팔 년.
Vitamins and history books, psychology and a different way to live. At it all,
내가 한 줄만 읽어줄게. 다른 건 모르겠고 딱 펼치자마자 마지막 문장이 좀 들어왔는데.
'cause my perspective is broken.
친정은 어제 갔다 와도 좋다. 돌아설 때는 아직도 마음이 아프고 이상하다.
응, 맞아.
훗날 우리 딸들도 이런 마음일까?
If suffering's a way to earn your keep,
맞아, 맞아. 돌았으면 그쵸?
몰라, 왜 울어?
I better start putting miles on my
말, 말이 너무 슬프지 않아? 마지막 줄. 사랑한다 아들 딸아. 여보도 사랑해. 내 자신도 사랑해.
But I'm so tired.
와.
아,
Wandering.
아, 좀 많이 슬프다. 나랑 아빠랑 둘이서 노래 부르고 있는 사진인데. 여보 고마워. 당신 아님 이런 추억도 없었을 거야. 사랑해.
어.
다들 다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웃긴 거는 회비 육만 삼천 원 이런 거. 다음에는 울릉도에 한번 같이 가자. 늦기 전에.
그 몇 년도인데 울릉도인데 오래 가는 거야.
올해 가? 이천십이 년.
딱 십 년 만에 간다.
십, 십일 년 거의 십이 년 만에 가는 거네.
십일 년 만에 가네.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I know that discomfort was.
엄마 지금 흘렀지?
아니, 형수님 이거 이거 아가씨 때 아니야, 아가씨 때?
아, 수술하기 그날이라니까요.
그날?
내 그날 찍은 사진이라니까.
진짜.
형님이 그냥 찍어봤어요?
근데요.
응.
지금 그 어디 갔어?
아, 왜 그렇게 웃죠? 큰일 났다.
이, 이 사진 이 사진보다는 자연미가 자연미가 없잖아요. 자연미가.
수습 늦었어요. 수습 늦으셨어요.
그래.
수습하기 늦으셨어요. 늦으셨어요.
아니, 쓰브랄 좋.
제가 스무 살 되고 이후로 진웅, 진웅, 진우 얘네 진짜 태어나자부터 봤거든요.
그치.
제가 구 년을 기다렸습니다. 같이 짠을 치는 날을.
오늘이 그날이다.
짜짜짜짜짜짜. 내가 우리 친정에 가면 내가 뭔 줄 알아? 오락 부장이야.
하이 짠! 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짠이요?
김치에 김치에. 벌써.
아, 한 시간이 됐어.
짠! 짠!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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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뭐야 여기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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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다 고래 고래 뭐 바다가 왜 있어? 동해가 왜 있어 여기?
어디서 배워왔어?
개새끼야.
하윤아 여기 안내 주세요. 아, 아, 언니 입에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해줘. 감사합니다.
어허, 일로 오세요.
아니 조금 넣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다. 아, 어, 우리 일 번, 일 번 새끼들 일로 와.
일 번 새끼들 일로 와. 일 번 새끼들 일로 오세요.
이 번 새끼, 이 번 새끼.
진우 왔어?
응, 일 번 새끼 들어왔습니다. 자, 세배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건강하세요. 이 번 입장.
건강하세요. 복 많이 받아라.
아이고 예쁘다. <laughs> 뭐요? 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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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주셔도 돼요. 저 진짜 안 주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 술이 안 기억은 나? 이거 먹을 거야?
아! 음. 그녀. 난 다시는 대전에 올 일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왜 또 대전인 건가? 오랜만에 애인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또 대전에서 또 만났어요. <laughs> 아니 보드 두 시간 타러 네 시간을 이동 중인데 지금 이거 맞냐고.
엄마 미안, 아빠 미안. 엄마 아빠 말 안 하고 왔어.
죄송해요.
엄마 미안.
보지 마세요. 우리 엄마 아빠도 보지 마.
심지어 엄마 패딩 빼 훔쳐 입고 왔어. 엄마 미안.
개웃겨. 지금 아홉 시 반이고 저희 아까 전화 드렸었는데 와우! 네 시간 오길 잘했다. 사람 없어서 너무 좋아. 진짜 두 시간 개빡세게 타자 우리. 진짜. 오! 나의 두 번째 보드. 너무 재밌어. 물 만난 물고기요. 지금 몇 시죠?
지금 두 시 십 분이요.
나 찍어야 된다고? 예.
반팔 입고 모자 엥?
뭐야?
<laughs>
히히히히.
지금 이틀째 화장을 안 지웠거든요. <laughs> 낮잠 푹 자고 지금 벌써 한 시인데 눈 뜨자마자 사우나 왔어요. <laughs> 어 진짜 우리 이제 늙었나 봐. 이런 걸 좋아해. 아 너무 좋다. 아침 <laughs> 칫솔 한 개 챙겨가지고. <laughs> 어제 몽비가 술 먹고 나왔는데 편의점 앞에서 오만 원을 주웠어요. 땅에서.
세뱃돈.
세뱃돈. <laughs> 세뱃돈 못 받았는데 편의점 앞에서 주웠어. 그래서 오늘 사우나를 쏘기로 했습니다. 대박이죠. 와우. 정말 멋진 친구야. 너무 개운해. 삼 층 아니야? 우리 아까 올 때 삼 층이었던 것 같은데. 야, 내려와 빨리. 어차피 늦었어. 어? 와, 사우나 너무 개운하다. 진짜. 사우나 하고 여기 밑에 층에 샤브샤브집 있어가지고. 어, 어, 이거, 이거 먹으면 돼. 제일.
새우샤브로 드릴까요?
네. 와우. 파티다, 파티. 여러분, 지금은 새벽 한 시고요. 제가 달랏에 가는 비행기 표를 예매를 했는데 조금 고민돼가지고 아, 여행지를 바꿀까 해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출발 사십팔 시간 전에만 환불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취소를 했어요. 했는데 제가 무슨 키위라는 어플을 사용했는데 이 개놈 새끼들이 제가 십오만 원을 주고 끊었는데 무슨 크레딧 환불로 해가지고 만 오천 원만 적립이 되고 나머지 환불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외국 어플이어가지고 아무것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없고, 제가 키위 항공권 쳐보니까 지금 많은 피해자들이 다들 사기를 먹어가지고 키위 항공에서 사기당했네요. 키위 항공권 구매했는데 환불 어떻게 받나요? 제 지금 거의 한 십삼만 원이 공중분해된 것 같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다 메일을 보내서 엄청 귀찮게 굴어서 한 몇 달 만에 환불받고 그랬다라는데, 사실 제가 원래 이천이십삼 년 제 꿈이자 목표가 여행 유튜브를 하는 거였거든요. 성격도 여행을 하는 게 너무 재밌고 영상을 만드는 것도 즐겁고 또 많은 분들이 봐주셨을 때 제가 너무 뿌듯하고 그 편집하는 시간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행 유튜브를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다들 여행 유튜브 누가 안 하고 싶겠어요. 여행 다니면서 유튜버도 하고 돈도 벌고 하면은 좋죠.
근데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다 포기하고 뭔가 불확실한 미래를 가지고 떠나야 되는 건데 돈도 있어야 되는 거고 배짱도 있어야 되는 거고 지식도 있어야 되는 거고, 솔직히 제가 이렇게 혼자 타지에 살면서 이 집은 또 어떻게 할 것이며 직장을 안 다니고 정말 그렇게 해도 될까라는 그런 불안함이 너무 큰데 생각도 많고 남들은 뭔가 일도 하고 있고, 물론 저 제가 그렇다고 해서 일을 안 하고 돈을 안 벌고 있는 건 아니지만 번듯한 직장, 그리고 뭐 주변에서 하나둘씩 결혼도 하고 내가 이래도 되나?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고민이 많습니다. 모르겠다. 아, 이거 어떡하냐고. 그래서 환불해줘 이 새끼들아. 아, 여러분 싼 게 비지떡이에요. <laughs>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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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 쓰지 마세요.